짠을 한번 할까요?
네, 할까요?
대장님.
아, 네. 앞으로의 여정을 위하여.
수고하셨습니다.
화이팅! 잘 부탁드립니다.
와. 와.
아!
이게 찌개지.
와. 떡볶이 이렇게 착착착. 어, 문어 어떻게 왜 이렇게 통통해요?
일단 다리를 먹어보자.
다리, 다리.
근데 이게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숟가락에다가 저 파랑 참기름 살짝 얹어봐.
네.
갖고 와봐. 어, 이렇게 하고 국물을
국물을.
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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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잘 먹겠습니다.
맛있어요?
미쳤나 봐.
미쳤나봐요. 미쳤나봐요. 잠깐만요. 너무 큰데.
와.
진짜 맛있죠?
어, 너무 맛있는데요?
맛있죠? 자, 나도 먹어야지.
음.
너무 맛있지, 너무 맛있지.
참기름을 방금 방앗간에서 막 짰는데, 방앗간에서 막 짰는데 거기 위에서 문어가 이렇게 놀고 있는 느낌이에요. 문어가 이렇게 놀고 있는 느낌이에요.
언니, 근데 이건 떡볶이 아니에요. 요리예요, 요리.
맛있지?
완전 고급진 맛이에요. 참기름이 안 느끼하고 엄청 엄청 고소해요.
어, 이거, 어, 너무 맛있는데?
어, 언니, 언니 그거. 저, 그, 그, 그 그릇. 언니, 언니 그거. 저, 그, 그, 그 그릇.
국그릇.
언니 누구 언니?
아, 손 언니.
아. 언니 누구 언니?
아, 손 언니.
아.
아,
어, 나도 자꾸 헷갈려.
소, 손을 좀 붙여줘,
오빠 이제 오늘부터 언니라고 할게요.
아, 손 언니.
손을. 어. 나도 헷갈려서 그래.
네, 알겠습니다.
언니, 반가워요. 오랜만이에요.
아, 손 언니 거. 손 언니 된장찌개 먹어봤어요? 아, 먼저 드세요. 먼저 드세요.
와, 어, 좋아요.
음.
그래도 한 사십 분 기다린 보람이 있어? 완전.
와, 너무 맛있네.
언니 찌개 진짜 맛있어요.
된장찌개인데 자극적이지도 않아.
내가 그 안 자극적이지 않은 거 좋아해서 어 그래서 그 깨끗한 그 어 그 된장으로만 써.
찾으신 거예요?
조미료가 없으니까.
음.
된장이 맛있지?
아, 요리 진짜 잘하시는구나.
맛있어요?
네, 너무 잘하시는데?
아.
이렇게 깨끗한 맛 진짜 처음 보죠? 어, 처음. 지금까지 나왔던 것 중에 제일. 윤혜 집에 방 하나 있어.
많이 먹을 거면 더 맛있게.